네, 안녕하십니까. 상담 시작하겠습니다. 어떤 문제 때문에 오셨는지 말씀을 주시면 우리 회원님의 문제를 조금 더 다른 관점에서 볼 수 있게끔 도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어떤 문제 때문에 오셨을까요?
제가 지금 남자친구를 만난 지 일 년이 좀 넘었는데요. 일 년이 넘어도 만나도 너무 좋고 남자친구를 소유하고 싶은 욕구가 많다 보니까 다른 여자와 이제 대화하는 것도 좀 질투가 나고 감정이 부딪히더라고요. 그래서 그게 고민입니다.
소유하고 싶은 욕구는 너무 자연스럽고 전국에 있는 모든 연인들을 리서치 조사해본다면 내 남자가 또는 다른 여자랑 만나나 일 분 일 초도 허락이 안 될 것 같은 그런 마음이 다 있지 않겠습니까? 근데 이 마음이 문제시되는 이유가 뭐죠? 어떤 부딪힘이 있나요? 구체적으로.
남자친구를 잃을 것 같고 뺏길 것 같고 남자친구가 저만 받아갔으면 좋겠고 배신당하는 거에 대한 두려움이 좀 큰 것 같아요.
음, 음, 음. 그러면은 내가 남자친구를 소유하고 집착하려는 마음도 마음이지만 그 마음 때문에 본인이 괴롭다는 이야기지요.
네, 맞습니다.
어, 그래서 본인의 불안감과 본인의 두려움 때문에 이 마음을 조금 해결하고 싶고 이 마음을 좀 조절하고 싶다는 말씀이신 거죠. 소유하고 집착하는 것은 인간이 사랑하는데 반드시 겪어야 될 과정 중에 하나입니다. 왜냐면은 화분을 하나 키우더라도 처음에 이렇게 화분을 키울 때는 이것이 내 것처럼 느껴지지 않습니까? 처음에는 그 마음이 서로 상호작용할 때 일어나는 현상은 이것이 내 것처럼 느껴집니다. 근데 그 마음의 작용이 계속 장기간에 일어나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? 이것이 내 것처럼 느껴지는 정도가 아니라 나처럼 느껴지거든요. 이 뇌의 전두엽의 어떤 기관은 나로서 느끼는 기관이 실제로 존재합니다. 그래서 내가 소유로 느끼는 것은 사랑에 가는 과정이긴 합니다. 사랑은 성숙해야 된다고 하지 않습니까? 소유 의미의 사랑을 계속하다 보면 내가 불안하고 그 사람이 누군가 다른 소유가 될까봐 계속 내가 불안하고 내가 두렵고 그것이 문제가 되고 있지 않습니까?
네.
그럼 지금 사랑이 문제가 되기보다는 이 사랑이 점점 더 진화하고 확장되고 성장해야 되는 사랑이라면 더 희망이 있지 않을까. 그럼 내 사랑이 이것이 내 것이라는 사랑이 아니라 더 마음을 제대로 준다면, 진짜 더 사랑한다면 이 사람이 나같이 느껴져서 이 사람을 내가 묶는 소유의 의미가 아니라 불안감의 대상이 아니라 이 사람이 정말로 진정으로 행복할 수 있는 방법은 뭐지? 소유욕이 그래도 올라오지만 불안감이 올라오지만 그 마음도 있지만 이 사람이 진정으로 웃을 수 있는 방법이 뭐지? 이 사람이 지금 이 상황에선 어떤 마음일까? 느끼려는 감각이 점점 더 깊어지면 이 사람이 점점 나처럼 느껴지는 현상이 좀 더 지속되는 시간이 오래 걸리죠. 그래서 드라마도 보면요, 자기를 다 던지는 사랑이 인기가 많습니다. 근데 그 사랑은 굉장히 숭고해서 질투와 집착과 소유의 의미의 사랑을 넘어서 내가 이 사람을 위해서 내 목숨도 걸 수 있는 그 마음은 이 사람이 나처럼 느끼는 진짜 사랑이거든요.
그럼 이 사랑이 더 커지면 이 사람을 소유한다기보다 이 사람이 웃고 행복하고 어떻게 하면 더 잘 건강할 수 있을지, 어떻게 하면 이 사람이 더 행복할 수 있을지를 정말로 바라는 마음이 되거든요. 그게 비워진 마음이잖아요. 그럼 우리 회원님이 조금 더 자기 마음이 진짜 사랑으로 다가가는 과정 중에 계시고, 그리고 이 관계가 정말 영원하려면 콩깍지가 벗겨져 호르몬의 마법이 끝나도 혼과 혼이 만나서 영원히 함께 할 수 있는 마음, 설사 육체가 떨어져도 늘 마음이 내가 사랑하는 것만으로도 만족할 수 있는 마음이 된다면 더 이상 고민이 되지 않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래서 제 솔루션은 조금 본질적인 솔루션이긴 하지만 마음을 키우는 것, 이 마음이 이 사람이 나의 사적인 의미로 다가오는 마음을 넘어서 더 사랑하셔서, 정말 더 사랑하셔서 이 사람이 내가 사랑하는 것 자체만으로도 의미가 있는 존재가 되는, 그냥 내가 마음을 준 것만 해도 감사한, 감사와 사랑으로 성장하는 그런 사랑이 되시기를 바랍니다. 그럼 그 방법은 어떤 게 있냐? 자기의 마음을 보셔야 되는데, 사람은 연애를 할 때 자기가 드러나지 않습니까?
네.
근데 이제 마음을 들여다보시면 이 에너지를 터득하는 의미는 명상을 한다는 거고 내부의식을 볼 수 있다는 것을 뜻합니다. 기를 터득하라, 그 말은 내부의식을 볼 수 있는 도구, 그 기를 터득해서 나 자신의 불안감과 무기력함, 두려움의 무의식을 바라볼 수 있는 겁니다. 내부의식을 바라보고 내부의식에서 나도 모르게 왜곡돼 있고 치우쳐 있는 정서를 조절하는 것이 명상 아니겠습니까? 그래서 나를 깊숙하게 사랑하면 상대를 온전히 사랑할 수 있는 파워가 생깁니다. 그래서 본인이 더 자기를 용서하시고 자기를 사랑하셔서 더 마음을 키우셔서 이분을 완전히 자기 안으로 들여보낼 수 있는 포용력을 기르신다면, 그리고 나 자신에 대한 사랑을 회복한다면 이분을 조금 더 조화롭게, 더 편하게, 좀 더 힘을 빼고 이 사람의 자유를 존중하면서 사랑할 수도 있지 않을까. 근데 이건 내 거! 당신은 내 거예요. 이 말씀 많이 하지 않습니까?
네.
그래서 그 내 거라는 의미 속에 소유의 의미가 많은데 그 사랑은 나중에 꼭 집착과 애증의 결과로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내가 소유한 그 사람이 내 건데 내 거가 마음대로 할 때 견디지 못하는 거죠. 내 거가 내 말을 듣지 않고 다른 행동을 할 때, 혹은 내 거가 다른 사람한테 뺏길 때 참을 수 없는 모욕감과 배신감과 눈물의 씨앗이 되지 않습니까? 그것이 일반적인 욕망의 사랑인데 조금 더 성장하셔서요. 자기 안의 피해의식과 조화로운 마음을 회복하셔서요. 피해의식과 두려움을 놓고 좀 더 진짜 사랑을 하시면 훨씬 더 오래 가지 않으실까.
음.
사랑의 묘약이란 호르몬이 다 끝나도 정말로 제대로 사랑하실 수 있지 않을까. 전 그렇게 기대가 되는데요.